엠마오 연구소.
수련회에서 찬양 인도할 때 유의할 점을 얘기하고 싶어요. 자, 이 내용들은 제가 아까 얘기했던 어떤 것이 올바른 영적 관점인가, 어떤 것이 올바른 성령론인가, 이제 그 말에 기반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사실 수련회에서 특히 찬양 인도할 때 사실은 많은 오해가 발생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이제 성령론에 대한 오해인 거죠. 그러니까 이런 멘트를 많이 한단 말이죠. 우리 성령님 이 자리에 임재해달라고 부르짖읍시다. 자, 이런 멘트가 사실 대표적으로 저는 굉장히 위험한 멘트라고 보는 거죠. 우리가 성령의 임재를 구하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앞선 영상에서 설명, 설명했지만 그냥 무조건 앞뒤 없이 기도하는 거 혹은 막 뭔가 크게 외치는 거, 그렇게 성경을 설명한 적이 없어요. 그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올바른 복음에 기반해서, 그러니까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올바른 복음을 배우고 그것에 기반해서 기도하는 것. 그러니까 우리한테 주어진 복음의 내용을 듣고 이 복음을 내가 믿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성령을 구하는 방법이에요. 근데 문제는 복음도 몰라. 아무것도 몰라. 일단 소리 질러. 일단 소리 지르다 보면 뭔가 느끼게 되고 그것이 성령이야. 물론 이렇게 실제로 말은 하지 않겠지만 사실 약간 이런 멘트를 할 때는 이런 생각이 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뭐 얘네가, 얘네가 막 일단은 지르다가 뭔가 체험하면 그 성령 임재겠지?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리고 이 주장이, 이 외침이 갖고 있는 또 다른, 또 다른 문제가 뭐냐면은 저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구원에 감화, 감화된, 그러니까 즉 성령님의 내주가 시작된 사람들. 그러니까 내 안에 이미 성령님이 내주하고 있어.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해. 이제 이 자리에 임재해달라고 부르짖읍시다. 그러니까 뭔가 어? 성령님이 내, 나 안에 임재하는 게 아니었나? 나와 항상 함께 하시는 게 아니었나? 이제 그런 오해를 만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가끔 이제 이런 것들을 주장하시는 분들이 구, 그러니까 구약에서 말하는 성령론에 많이 헷갈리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구약을 봐라. 성령님이 어디 임재하지 않았냐. 아이, 우리는 구약과 신약이 물론 하나의 책이고 연속성이 있지만 분명히 다른 것도 인지해야 돼요. 구약에서는 말씀처럼 성령이 일, 임시적으로 혹은 특정 개인에게만 임재하십니다. 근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셨고 어, 이것이 오순절 사건을 통해서 성취되면서 성령님은 그때부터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분이 되었죠. 그러니까 이걸 대표적으로 알 수 있는 게 그 사마리아 여인 사건이에요. 사마리아 여인이 어 예수님 그 특정한 시온산에서만 예배가 가능한 거 아닌가요? 그치, 옛날엔 그랬지. 구약시대 땐 그랬지. 근데 아니야. 이제는 내가 왔으니까 이제는 영과 진리만 있으면 돼. 이렇게 바뀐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구, 아, 구약을 보, 보세요. 그 예, 성령님이 특정한 그게 이렇게 임재하지 않습니까? 최소한 구약 신학과 신약 신학에 대해서 틀은 잡고 가셔야 됩니다. 거기에 대한 오해를 출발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스, 막 이렇게 어떤 임재를 구하는, 마치 그 소환하는 것처럼, 우리는 소환사는 게임에서만 소환사 하면 됩니다. 근데 막 소환하겠다고 여러분 우리 임재해달라고 부르짖읍시다 막 이제 이렇게 가면 안 되는 거죠. 근데 어, 어떤 경우 임재를 구하는 것이 맞을 때도 있어요. 언제? 여기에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 대부분일 때. 그러니까 아직 구원에 대한 감동도 없고 감화도 없어. 그때는 이분들한테 성령님의 내주가 오지 않았기 때문에 성령님의 임재를 구해야 돼요. 근데 어디까지나 뭐가 전제되어 있어야 돼요? 이분들이 복음을 들었다는 전제하에. 성령님 이 자리에 오셔서, 그러니까 물론 앞뒤 없이 지금 막 우리가 부르짖으니까 오세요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지금 우리가 그 들었던 그 내용이 믿어지게 도와주세요. 그러니까 아직 성령님이 안 오셨으니까 우리가 이게 안 믿어지는 걸 거 아니야. 그러니까 성령님 오셔서 우리가 이 말씀이 믿어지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그런 경우라고 한다면은 임재를 얘기하는 것도 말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임재 찬양 있죠. 임재 찬양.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저는 그 찬양 되게 사실 음악적으로 너무 잘 쓴 곡인 것 같아요. 되게 좋아요. 근데 이거를 일반, 그러니까 구원에 감화된 성도가 불렀을 때는 오해의 소지가 다분하다고 생각하고, 어, 다만 아직 복음에 감화되지 않은, 그러니까 복음을 믿고 싶어하는 사람이 불렀을 때는 저는 괜찮은 곡, 곡이라고 저는 좀 봅니다. 그러니까 이것과 좀 이제 같이 연장선상에서 볼 수 있는 건데, 애들, 애들 뛰게 해야 돼 라는 강박에서 좀 벗어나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애들이 막 뛰어야 되고 막 활발해야 되고, 자 여러분 일어나세요, 찬양하세요. 그거 하다가 오히려 애들 설교할 때 자요. <laughs> 제발 그것 좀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 나 설교하러 갔는데 이미 막 오십 분 동안 애들 막 일어서서 막 찬양시킨 거야. 나보고 설교하래. 올라갔던 애들 뻗어있어. 아, 나보고 뭐 하라고 도대체. 그러면은 애들 중에서 하나님을 만나길 원한다면 애들한테 더 중요한 거는 복음을 인지하는 건데, 너무 뛰게 하겠다고 너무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복음에 대한 기쁨이 있다면 알아서 기뻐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복음이 기뻐 그러면은 각 사람의 성격에 따라서 기뻐할 거예요. 성격이 활발한 사람들은 막 기뻐할 것이고, 근데 그렇다 보니까 너무 강요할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복음에 대한 기쁨이 없다면 오히려 기뻐하는 게 좀 이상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내가 콜라를 마셨어. 오, 맛있다. 이건 괜찮은 거야. 그 사람들의 성격에 따라서 우와, 맛있다 라고 하기도 할 거고, 음, 맛있어 이렇게 하기도 할 거예요. 성격 따라서. 근데 어떤 사람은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와, 맛있다 이래. 얘 뭐야? 미친놈이지. 근데 복음에 대한, 그러니까 이런 거랑 비슷하게 복음에 대한 기쁨도 아직 없는데 여러분 뛰어봐요. 뭐해요? 이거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이건 좀 이상한 거예요. 오히려 그게 이상한 거예요. 그러다가 오해가 발생한다니까? 아, 아무것도 몰라도 일단 뛰고 뛰다가 기쁨이 떠오르면 그게 신앙적인 기쁨인가 봐. 혹은 눈물이 나면 그게 하나님 만남인가 봐. 이렇게 오해가 발생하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특정한 분위기를 만들겠다고 너무 집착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애들이 복음에 대한 기쁨이 없는 사람이 대부분이다 라고 한다면은 사실 안 기뻐, 안 기쁘니까 뛰지 않고 막 이렇게 울지 않는 게 당연하잖아요. 당연하니까 그때는 어, 가사 내용을 소개하는 취지로 혹은 어, 복음을 경험하면요 이런 기쁨도 있어요. 그냥 그런 걸 보여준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직 여러분 복음 안 기쁘잖아요. 근데 얼마나 복음이 기쁘면요 이런 고백도 있어요. 나는 주의 친구. 물론 여러분들 아직 안 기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막 이렇게 막 뛰고 하는 건 무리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냥 노래 듣다가 즐거우면 같이 불러주세요. 딱 그 정도의 취지. 네. 그러니까 여러분 뛰어야 돼요 이게 아니라 한번 잘 들어보세요. 한번 그 기쁨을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줄게요. 딱 이 정도까지. 혹은 어떤 느린 곡을 고백한다. 여러분 복음은요 이런 고, 고백이래요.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복음에 대한 기쁨이 없는 사람이 대부분이라면은 그냥 어떤 기쁨이고 어떤 고백인지 소개 정도 해주세요. 소개 정도. 그리고 이 소개 솔직히 길면 힘들겠죠. 아직 내가 기쁘지도 않다 보니까 한 적절한 시간 동안 어떤 기쁨인지 보여준다. 세미하게 체험시켜준다. 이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복음의 기쁨이 있는 사람이 대부분이다. 있는 사람이 대부분이다. 그러면은 어, 기쁘면 알아서 뛰겠죠. 지가 기쁘니까. 알아서 울겠죠. 지가 슬프니까. 근데 이거를 너무 유도하진 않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유도하다 보면요, 찬양팀도 불필요한 스트레스에 시달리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것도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을 자꾸 울리고 싶어하고 뛰고 싶게 하는 거 어쩌면 여러분들의 무대 본능은 아닐까요? 그것도 한번 점검해 봐야 돼요. 혹은 대중을 통솔하는 쾌감을 느끼고 싶은 거 아닐까요? 내가 앞에 올라갔을 때 사람들이 내가 그 리드하는 음악에 맞춰가지고 막 하는 모습, 그 모습 보면요, 사실 진짜 흥분돼요. 그러니까 저도 찬양 인도도 해보고 했지만은 그 모습 보면요, 진짜 좀 뽕에 차올라요. 그리고 뭐 저도 일반적인 콘서트 하지만 오, 나랑 같이 떼창해주고 오, 그러면 진짜 뭐가 올라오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뛰면 좋겠어, 울면 좋겠어, 뭐 하면 좋겠어. 그거 어쩌면 그 사람의 개인적인 욕망일 수도 있어요.
그거 한번 살펴, 살펴보시면 좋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특정한 분위기를 유도하겠다고 너무 과잉 집중하지 마세요. 안 울면 채워지지 않는 느낌을 받는 것도 문제라 볼 수 있을까요? 아, 그건 이건 문제죠. 그러니까 사람이 안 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미 구원에 대한 기쁨이 있어. 이걸 고백해. 근데 사람이 예를 들면 뭐 그날 컨디션 따라서 아니면 성격 따라서 그냥 주님, 내가 주님의 구원을 기뻐하고 있어요. 아시죠? 주님 기쁩니다. 이렇게 끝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를 막 갑자기 막 이렇게 막 매번 그럴 필요 없어요. 그건 조증이지. <laughs> 그 예를 들면 내가 우리 아내를 사랑하지만 그 사랑의 표현 방법이 날마다 다를 거예요. 여보 사랑해 할 때도 있을 거고, 여보 사랑해. 아니면 어떨 때 그냥 빵 줄 때도 있을 것이고. 그러니까 우리 기분 따라 다른 건데 오히려 나는 특정한 기분을 끌어올려서 사랑한다고 고백해야 돼. 상대방이 오히려 부담스러울걸요? 그럼 쟤는 날 진짜 사랑하는 게 아니라 뭔가 저거를 무슨 미션처럼 생각을 하고 있나? 그러니까 그냥 심플하게 하면 돼요. 심플하게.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뭘 얘기하고 싶냐면요, 음악에 그렇게까지 신경 안 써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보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수련회 한다라고 하면은 여기에 너무 온 힘을 신경 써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평소에 우리 교회가 여건이 안 돼가지고 너무 이제 음악적인 어떤 제공을 못했어. 그래서 수련회니까 모처럼 좀 팀을 불렀어. 그래서 좀 음악적인 걸 부탁했어. 그런 것만 모르겠는데 뭔가 음악으로 뭔가를 해야 돼. 막 그런 집착은 좀 버려도 돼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지만 어차피 복음에 대한 기쁨이 없다면 그냥 찬양을 소개하는 것 정도, 그 정도면 충분하다 보니까 음악 화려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복음에 대한 기쁨이 있다면 음악은 어디까지나 보조예요. 이미 그 기쁨이 있다 보니까 기타만 있어도 고백할 수 있어. 아 근데 뭐 음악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그러니까 만약에 여건이 되고 무리가 안 된다면 음악 준비하는 거 괜찮지만, 어떤 때는 막 지금 애들 막 수련회 준비하는데 막 지금 막 시간 없어 죽겠는데, 그러니까 막 일정도 밀려가지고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막 뭐 자기 뭐 드럼 사운드 체크해야 된다고 막 그것 때문에 지금 막 한 두 시간 쓰고 앉아있고 막 그럴 필요 없다는 거죠. 그리고 최소한 자기가 고백하는 가사의 내용은 압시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최소한 이거 뭔 뜻인지 압시다. 무슨 문이야? 어디 문? 그러니까 막 이런 것들 연습할 때 맨날 오지게 막 코드 편곡하고 막 리듬 섹션 다이 맞추고 그 시간에 시간을 많이 쓰면서 정작 가사를 찬양팀이 몰라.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이거 뭔 뜻이에요? 아까 얘기했던 거 요엘서의 말씀. 근데 이거 뭔 뜻이에요? 그럼 여러분 찬양할 때 예언하세요? 환상 보세요? 근데 이거 왜 고백해요?
이런 것들 최소한 인도팀은 알고 있어야죠. 그래서 가끔가다 어떤 찬양 고백할 때 그렇게 중요한 묵상 포인트를 찝어줄 때 도움되는 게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함께 감사함으로 고백할 건데요. 이때 여기서 이 문은요, 이 문을 의미합니다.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고백할 때 어떤 다른 일반적인 감사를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감사 함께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할까요? 이런 식으로 특정하게 우리가 정말 집중하기 좋은 어떤 가사적 리드도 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근데 맨날 뭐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신나면 됐지, 신나면 됐지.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거죠. 내가 찬양팀 악기로 섬기는 입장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내가 악기 파트지만 만약에 내가 그냥 나 여기 그냥 일로 도와준다라고 한다면 별로 문제 없을 것 같은데, 내가 정말로 함께 예배자로 돕는다, 예배, 아, 함께 예배자로 섬긴다 라고 한다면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경계해야 되겠죠. 일단은 사실 음악을 다룰 때 권력 욕구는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랑 좀 많이 싸우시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사실 나 가서 악기 친다라고 했을 때 어쩔 수 없이 설레는 마음이 올 수밖에 없어. 사람들의 시선이 몰리고 그 시선을 좀 즐기고 싶은 마음. 그래서 이거와 권력 욕구와 참 다양하게 싸우시면 좋겠어요. 예를 들면은 불필요하게 솔로하지 않기. 전 사실 다 같이 찬양하다가 악기 솔로를 하는 게 전 좀 사실 좀 별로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 같이 고백해야 될 때 갑자기 우리 갑자기 기타로 예배하겠습니다. 아, 기타 혼자 예배를 왜 해? 우리 같이 예배하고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솔로 할 때 그 특정 개인한테 시선이 갈 수밖에 없겠고, 그때 권력 욕구를 즐길 위험이 크겠죠. 그래서 저는 좀 이거는 별로 좀 추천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중간에 interlude 때, 그러니까 간주 때 뭐 찬양 인도자가 예를 들면 멘트를 해. 그러니까 뭐 송축할지어다 니리룡, 여러분 우리 함께 고백할 때요 막 이렇게 멘트를 해. 그래서 그때 채우기 위한 솔로면 모르겠는데 갑자기 뭐랄까 사람의 시선을 확 바뀌어 솔로를 좀 무리하게 넣는다, 그럴 필요는 없지 않나 싶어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권력 욕구에 대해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잘 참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최소한도 가사가 어떤 의미인지 찬양팀이 함께 나누자. 권력 욕구와 마찬가지로 맞닿아 있는 건데 제발 컨텐츠 촬영하지 말자. 그러니까 예배한답시고 하면서 자기 악기 찍는 거 이렇게 찍어가지고 막 릴스로 올리고 예배한다며. 그러니까 내가 일하러 왔어. 나 그냥 여기 이렇게 그냥 한 명의 세션으로서 일하러 왔어. 그때 찍는 건 좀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아예 아 옛날에 그거 있었다. 갑자기 인도하다가 랩하는 인도자. 저거 있잖아. 그 내 마음을 가득 채운 그 중간에 랩 나오잖아.
찬양 받아 주소서. 그 다음에 그 랩 누가 뒀더라 모르겠는데 갑자기 예배 인도하다 말고 갑자기 랩을 하는 거지. 그러면은 아니 같이 예배하는데 왜 지 혼자 랩을 해? <laughs> 예를 들면 그 랩이 모두가 따라할 수 있는 굉장히 잘 알고 있는 랩이면 모르겠어. 근데 보통 자기 혼자만 알고 있어. 그래서 뭐 한단 말이야. 그러면 보통 또 분위기가 갑자기 랩을 하니까 오 한단 말이야. 사람들이 오 이렇게 막 그 학생들 막 와 해줘. 그럼 그걸 또 이제 분위기가 올라왔다고 좋아하는 거지. 아이 왜 그래. 그러니까 지금 같이 회중 예배를 한다며. 그러면 랩하는 건 좀 아니지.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지만 예를 들면 다 같이 고백하기 위해서 뭐 예를 들면 뭐 주는 나의 기쁨 따라해볼까요? 주는 나의 기쁨, 주는 나의 기쁨, 나 주를 찬양하리, 나 주를 찬양하리 뭐 이렇게 하면 모르겠는데 그냥 지 혼자 랩하는 걸 갑자기 하면 안 되겠지. 아니면은 그렇게 혼자 랩하고 싶으면은 혼자 있을 때 그렇게 경배를 하든가. 근데 회중 찬양할 때 그렇게 하는 건 좀 아니죠. 아니면은 그냥 아예 공연을 하든가. 아예 애초에 우리 지금부터 공연할게요 뭐 그러면 모르겠는데 회중 예배를 하고 있는데 그렇게 하면 좀 그렇죠.
엠마오 연구소.